우와, 이것 좀 봐라. 내가 드디어 세계 최초로 건담을 만들었다.
에이따 건담이다. 존나 간지난다.
이걸 진짜로 실현시키다니.
일본 정부의 세금으로 탄생시킨 건담의 위력을 보여주지. 일단 탱크 10대하고 헬리콥터 4대랑 싸운다.
드디어 모든 일본인들의 DNA를 지리게 할 건담의 전투를 보게 되다니. 조선 아니? 일본 천지에 있을 수 있는 일이야.
나도 여자지만 이 순간만큼은 떨린다.
자, 가라 건담 1972만 볼트. 이런, 너무 커서 표적이 되는군. 하반신만 탱크로 개조해놨다. 이런, 역시나 안되는군. 머리만 탱크에 붙여놨다.
뭐야, 이러면 탱크랑 다르게 없잖아.
현실이 얼마나 시궁창인지 보여주네.
나도 건담이 전부 다 이길 줄 알았는데 현실에서는 영 아니군.
바보들아, 사실 오박사로부터 탈출하려고 일부러 진 거였다.